종이취미입니다. 이번 시간에 제가 사용하는 종, 얇은 종이들 소개 좀 해보려고 합니다. 리뷰 영상 같은 거죠? 안녕하세요. 자, 볼게요. 제가 사용하는 얇은 그런 종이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종이들을 추천해드리는 시간 가질게요. 자, 먼저 이 종이는 뭐냐면, 아, 얘는, 어, 얘는 영상 첫 출, 오, 화질이 왜 이러지? 잠시만요. 화질을 좀 맞춰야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아이고, 좀 옮겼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종이는 습자지인데요. 검정 색깔 습자지입니다. 뭐 평량 한 십사 그램 정도로, 어, 아주 얇고요. 몇백 장에 한 만 원이나 만 원 안 되는 정도? 가격도 비싸지 않은 편입니다. 이 종이는 굉장히 얇아가지고요. 검정색이라서 손이 안 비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자세히 보면 비치고 아주 얇습니다. 제가 세계 기록을 가지신 분 천이백 미터 열두 번 접으신 분 있잖아요. 근데 저는 이게 일 미터도 안 되는 종이로 이걸 열 번을 접을 정도로 아주 얇습니다. 이거, 어, 예시, 예, 예시 작품으로는 개미가 있는데요. 이 개미는 다리가 얇아서 이런 종이로 접어야 적합합니다. 따봉. 자, 그러면 바로 다음 종이로 넘어갈게요. 네, 두 번째 종이는 티슈 페이퍼라는 종이에요. 좀 구겨졌죠? 괜찮습니다.
어, 근데 이거를 열두 번 접을 수 있어?
아, 네, 그렇습니다. 얘랑 저, 저, 예.
이거 다, 이거 다 필요해.
어, 그건 가능하죠.
그나마 열네 번 한 거?
예. 저, 저 검정 색깔 종이 아까 보이셨죠? 그 검정색 종이와 비슷한 두께입니다. 아주 얇죠, 얘도. 얘도 한 평균 십사, 십삼 정도 되는 아주 얇은 종이입니다. 제가 이게 예전에는 이게 얇은 거를 쓰는 방법을 잘 몰라가지고 막 이거를 막 두 장 합쳐서 접었는데 그러, 그걸로 접은 게 대표적 예시죠. 류진입니다.
요즘 몇 점 몇이야?
일 점 이 버전이고요. 근데 이 종이는 얇은 종이여서 어, 약간 빨간 색깔 곤충이 뭐가 있죠? 뭐 무당벌레나 불개미 같은 그런 곤충을 접을 때는 적합하지만 드래곤이나 그런 걸 접을 때는 조금 너무 얇아서 적합하지 않습니다. 그러실 경우에 얘는 발을 접어갖고 합지를 하신 후에 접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자, 예시로 류진 일 점 일을 가져왔습니다. 저는 저로저로서는 세 번째 접는 류진이죠. 세 번째 티슈 페이퍼인데 이 티슈 페이퍼는 아, 이게 십 미터짜리인데 벌써 많이 썼죠? 십 미터짜리인데 지금 많이 안 나, 거의 안 나왔어요. 이 종이를 굉장히 많이 썼습니다. 제가 연습할 때도 많이 썼고, 그래서 이 종이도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 이 종이 가격은 예, 아까 검정색 종이 그 습자지보다는 조금 더 비싼 정도의 티슈 페이퍼였습니다. 그럼 마지막 종이로 넘어갈게요. 네, 이제 마지막 종이입니다. 아, 제가 그 메뚜기 접은 거 영상에 올린다고 했는데 그냥 지금 한꺼번에, 아, 지금 약 잠깐, 잠깐 소개하고 영상에 나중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메뚜기를 접을 때는 얘도 습자지의 한 종류인데요. 아까 거보다 좀 더 얇습니다. 아까 소개했던 습지보다. 얘 손이 비치는 게 아예 보이시죠? 아주 투명합니다. 평형 한 십삼, 십이, 십사 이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잘 비칩니다, 이게. 이 종이는 한 삼십, 삼십 센티미터보다 조금 더 큰 정도인 것 같은데 사이즈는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고 저는 요, 요 습자지 사용하고 있고요.
이거 한 장이 얼마예요?
한 장은 모르겠고요. 저 통 오백, 오백 몇 개인가 한 천 배 정도를 사, 사용했는데 그런데 만 원밖에 안 되는 거 보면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 편인 것 같습니다. 얘로 매, 얘, 예시 작품은 메뚜기입니다. 이렇게 얇은 종이로는 이렇게 다리가 얇고 긴, 네, 이렇게 얇고 긴,
이거 눈, 눈이 너무 섬세해요. 이 게시물에 보시면 있거든요.
네, 게시물에 보시면 있고요. 영상도 나, 조만간 올라올 예정입니다. 그 다리가 이런 식으로 조금 비교적 얇은 편이고 비교적 긴 편인 그런 뭐, 아, 근데 이게 지금 실물이랑 영상이랑 너무 다르게 나오고요. 색깔까지 퀄리티도 좀 많이 다르게 나오는 것 같네요. 원래는 훨씬 괜찮아야 되는데 조금 원래 실제로 색깔이 훨씬 연해요, 이거보다. 뭐 메뚜기 색깔도 연해갖고 더 깔끔해 보이는데 여기서는 좀 그렇게 보이죠. 어쨌든 오늘은 여기 종이 소개까지 다 맞춰봤고요. 자, 어, 그 다음에 이 종이들로 접은 작품들을 한 곳에 모아놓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종이로 접은 작품들과 종이도 소개를 해봤습니다. 제가 쓰는 얇은 종이들 이렇게 이런 작품들을 소개해봤는데요. 아, 숨소리 들리지만
지금 소리가 들리지만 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네.
그러면
여, 오늘은, 오늘은 좀 저녁이어서 일찍 끝났죠. 아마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